오늘은 유난히도 가을 하늘이 맑고 푸릅니다. 왠지 누군가를 기다려지고 보고 싶은 얼굴이 생각나는 가을 계절입니다. 아, 아름다운 가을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가을은 풍성한 수확의 계절입니다. 중국의 유명한 시인 두목이 생각납니다. 잘 물든 단풍은 봄꽃보다 아름답다고 했지 않습니까? 오늘은 가을꽃의 대명사 한국의 전통 국화 쑥부쟁이 꽃이 만발한 고창 치유 드림랜드의 치유 정원을 찾아서 오늘 힐링 치유 시간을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청초한 모습의 보라색 쑥부쟁이 꽃들이 서로 시샘하듯 예쁘게들 피어 있습니다. 아, 정말 예쁘다. 정말 아름답다. 내 사랑 쑥부쟁이 꽃아, 정말 예쁘다. 쑥부쟁이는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 풀로 꽃말은 그리움, 기다림, 인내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곳 고창 치유드림랜드에는 2000여 평의 광활한 면적에 쑥부쟁이 꽃이 가득 차서 이제 막 피어오르기 시작해가지고 11월 중순까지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피어 있습니다. 쑥부쟁이는 옛날 가난할 때 쑥과 함께 끼니를 이어주던 나물로 봄에는 어린 잎을 뜯어서 나물로 먹었으며 겨울에는 말린 나물을 불려서 먹고 국으로도 먹었던 소울푸드로 또 이 쑥부쟁이는 꽃차를 만들어서 먹습니다. 꽃차는 정말 유명하죠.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하고 칼슘과 인, 비타민이 많고 라이신도 많아서 매우 좋답니다. 지금 이 쑥부쟁이로 꽃을 이용해서 꽃차를 만들면은 기침과 천식, 해열제, 이뇨제로도 매우 유용하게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가을의 여신 청초한 한국 전통 들국화 쑥부쟁이가 생각나는 계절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